안녕하세요. 하나바이블 사과정 일 학기 청소년부 가족사랑주일 교사교육 영상입니다. 총회교육개발원에서는 사과정 공과 교재를 사용하시는 우리 교회에게 오월 둘째 주를 가족사랑주일로 드릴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하나님이 주신 가정의 의미를 생각해보는 가족사랑주일 절기 특별공과가 되길 소망합니다. 본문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외울 말씀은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 말씀입니다. 네, 학습 요점입니다. 가장 복된 가정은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고 경외하는 가정이다 입니다. 적용, 현재 내 가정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정인지 점검해보고 또한 반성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청소년부 지도자용에 가족사랑 주일을 활용할 온가족 예배 자료가 있습니다. 더불어 우리 가족 그리기 컨테스트 자료도 있고요. 또한 가족사랑 액자 만들기 자료도 있음을 선생님들 기억하시고 함께 진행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가족사랑 절기 특별공과 설교 노트도 함께 작성해 주시고 새롭게 알게 된 점, 느낀 점, 아이들이 작성하기 힘들다면 어, 그림을 그리거나 또한 아니면 한 문장만 써보던가 아니면 우리 핵심 태그, 예, 해시태그 두 가지를 적는 것으로도 아이들과 함께 이 활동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네, 절대 무의미한 활동은 없으니 선생님들 함께 최선을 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가족사랑 주일 절기 특별공과 이 말씀교리 패키지 하면서 어, 우리 교사 선생님들에게도 허락하신 우리 영적인 자녀들이 말씀을 반석 위에서 바르게 쓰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 활동 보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정이 받는 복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며 아래 단어를 완성해 봅시다. 네, 진행 방법을 보면서 우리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을 보면서 초성과 알맞은 단어를 채워 넣습니다. 또한 적은 답을 친구들과 함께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청소년들에게 굉장히 쉬운 활동이죠. 함께 시편 백이십팔 편 이 절 말씀 보면서 해보겠습니다. 일 번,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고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 뭘까요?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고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을 것이라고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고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이 풍성한 열매를 맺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삼 번 예루살렘의 번영을 본다고 말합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계신 곳을 상징합니다. 그곳의 번영을 보는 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정에게 가장 큰 기쁨이 되는 것이죠. 사 번 자식들의 자식을 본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식의 자식을 본다는 것은 장수한다는 의미를 나타내며 그 장수의 약속과도 같습니다. 두 번째 활동입니다. 우리 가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인지 묻는 질문에 대해 해당하는 정도를 표시해 봅시다. 네, 일 번 우리 가정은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고 있나요? 한 구 점 이 정도 표시했습니다. 네, 우리 가정은 하나님을 온전하게 사랑하고 있나요? 어떻게 될까요? 한 칠 점 오? 한 팔 점 팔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가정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이것도 한번 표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믿는 가정은 이 활동을 통해서 우리 가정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 되기를 소망하고 또한 믿지 않는 가족이 있는 가정이 있다면 이 활동을 통해 우리 가족이 모두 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믿음의 가정이 되기를 원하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꼭 이번 활동을 마쳐주시면 좋겠습니다. 더 하나바이블 학습 요점 읽고 다음 활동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복된 가정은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고 경외하는 가정이다 입니다. 네, 생활 속 체크 첫 번째 활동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정의 자녀들은 무엇이 다를까요? 네, 이 질문을 통해서 우리 가정 안에서 우리 자녀들, 특별히 우리 학생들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는 질문입니다. 과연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며 고쳐야 할 부분은 무엇인지 이 활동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일 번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정의 자녀들이 무엇이 다를까요? 예배를 다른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긴다. 개인 경건 생활, 말씀, 기도, 찬양에 힘쓴다. 네, 이렇게 되길 소망합니다. 네, 이 번 우리 가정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복된 가정이 되기 위해서 내가 할 일은 무엇일까요? 가정을 위해서 매일 아침 저녁 기도한다. 주일에 함께 들은 말씀을 식사 시간에 가족들과 나눈다. 믿지 않는, 부, 믿지 않는 부모님을 교회로 초청한다. 네, 신앙의 연수와 상관없이 가정 안에서 우리 자녀들이 해야 하는 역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모의 역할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의 역할도 중요하다는 점을 선생님들 우리 아이들에게 알려주시고 또한 적용 가능한, 실천 가능한, 내가 할 수 있는 이런 적용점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 활동 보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정이 되기 위해서 내가 할 일이 무엇인지 적고 나누어 봅시다. 네, 우리가 할 수 있는 활동이 무엇이 있을까요? 예시입니다. 식사 시간에 주일에 받은 은혜를 나눈다. 예, 가정 예배를 드린다. 믿지 않는 가족에게 예수님을 전한다. 등등 할 수 있겠죠. 네, 우리 또 믿지 않는 가정들은 부모님을 구원하기 위해 뭐 복음을 제시해 본다. 교회 행사에 초청장을 만들어 드린다. 또 아니면 우리 믿는 아이들은 어, 설거지를 한번 해본다. 또한 누나 형들에게 음, 축복의 말을 해본다. 우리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네, 이거를 다 적으신 다음에 선생님들은 꼭 반 친구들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며 우리 가정이 정말 믿음의 가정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하나바이블 사과정 일 학기 청소년부 가족사랑주일 교사교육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